예, 안녕하십니까. 주일날 아침입니다. 이제 교회 오늘 오전 예배 드리러 지금 준비하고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뒤에는 제 책장입니다. <laughs> 오늘 책장을 이렇게 살펴보면서 이 영국 친구들한테, 친구들 중에 저희 교회 스포츠 하는 친구들이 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중에 한 명 젊은 친구인데, 예, 권투를 가르칩니다. 복싱 가르치는 teacher입니다. 그리고 그 친구가 구역 예배 때 와서 서로 이야기 나누다가, 저는 이제 전공을 영국에서 스포츠 선교하고 박사과정도 스포츠로 또 문화를 했으니까 좀 도움을 주고 싶어서, 예, 관련 책자를 좀 제가 빌려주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영국의 유명한 스포츠 책들, 예, 갖다 주고 오늘 또 같이 또 나누려고 합니다. 예, 앞에는 저의 애마 <laughs> 예, 소형 승용차가 있습니다. 차가 2009년식인데요. <clears throat> 이제 13만 마일 넘어서 한국 마일리지로는 15만 킬로 정도 탄 것 같습니다. 디젤인데 차가 엄청 고생을 했습니다. 요 뒤에다가 제가 tow bar 해가지고 수레를 설치해가지고 집에 쓰레기 버리고 일할 때는 어마어마하게 얘가 끌고 다녔습니다. 지금도 많이 쓰고 있지만은, 예, 아직까지는 잘 움직여서 다행인데 조금씩 이제 연식이 돼서 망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달리긴 잘 달립니다. 앞에 카라반이 보이고요. 저희 집은 나가려면은 게이트를 열어야 됩니다. 오늘 아내가 여네요. 예, 우리 빛과 소금교회 집사님이 만들어주신 나무로 된 게이트입니다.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개들도 안 들어오고요. <laughs> 이제 출발 준비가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. 밖에 나오면 늘 꽃과 정원을 보기에 바쁜 아내를 두고 <laughs> 저희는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얼른 타고 가자.